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돼지고기 부추전입니다. 얼마 전에 정육점한 동생한테 부탁을 했는데요. 아우, 뒷다리를 가져오랬더니 뒷다리 다짐육을 가져왔네요. 그래서 그 다짐육으로 무슨 요리를 할까 하다가 또 저는 여름에 먹어야 또 제맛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은 돼지고기 부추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돼지고기 부추전 40cm 후라이팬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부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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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피었네. 님들 거. 자, 부추 다듬는 거 쉽습니다. 밑에 이제 꼬다리 부분 쪽 확인하시면서 조금 지저분한 것들은 벗겨내서 대파처럼 손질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깨끗이 씻은 부추는 5cm 크기로 썰어주세요. 자, 다진 뒷다리 고기를 양껏 놔주세요. 한 두 주먹 반 정도 되겠습니다. 간장 20ml, 미림 1큰술 넣고 살짝 저어주세요. 썰어 놓은 부추를 볼에 담아주세요. 어우, 부추가 많네요. 많이 나오겠어요. 부추의 양은 반단. 참, 여러분, 도마는 이전에 햄소찌 할 때 김치를 썰어서 3개 베었는데요. 햇빛이 쨍쨍하면 일광 소독을 시켜서 다음에는 깨끗한 백색 도마로 돌아올게요. 자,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양파도 넣어 볼게요. 양파 넣어야 아무래도 맛이 더 좋겠죠? 자, 2등분으로 썰어서 와, 양파가 진짜 엄청 크네요. 하나가 거의 뭐 작은 양파 3개 양 정도? 썰어 놓은 양파도 넣어주세요. 어우, 너무 많은데? 어후. 부추전에 청양고추는 필수. 어우, 매워. 어우, 청양고추는 이렇게 매워야 이게 매운기가 확 올라와야 맛있거든요. 자, 청양고추도 넣어줍니다. 좀 더 큰 데로 이동! 계란도 넣어주세요.
반죽은 물을 2컵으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역시 부침개는 부침가루, 없으면 튀김가루, 없으면 밀가루. 하지만 밀가루는 최소 튀김가루와 반반 섞어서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이번에 저는, 아니, 광고 아닙니다. 부침가루 새로 보이길래 사봤는데 가격도 제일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부침가루 1컵, 부침가루 2컵. 반죽 1차 점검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벌써부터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냥 부추하고 돼지고기 간 것만 보이는데 뭔가 하얀 분이 딱 묻혀져 있는 게 뭔가 맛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제가 예전에 전을 먹을 때는 청양고추를 안 넣었거든요. 근데 이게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laughs> 청양고추 넣으니까 전이 확실히 더 맛있고 살더라고요. 가끔씩 씹히는 그 청양고추가 전을 먹다 보면 느끼할 쯤 있잖아요. 그때 딱 없애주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뭔가 바삭바삭은 않을 것 같죠? 부침가루를 좀 더 한 2컵 정도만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컵, 2컵. 야, 이거는 우연인가요, 여러분? 지금 딱 마침 부침개 하는데 밖에 비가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자, 빠르게 shake it. 이 부침가루와 그리고 계란 흰자 그리고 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분 역할을 해주는 게 지금 많아요. 그래서 덕지덕지 잘 붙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물반죽을 많이 만들어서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냥 물반죽을 안 만들고 바로 붙여주도록 할 거예요. 자, 부침개 시작합니다. 자, 기름을 팬 전체에 먹여주세요. 얘도 기름을 좋아해요, 후라이팬이. 쫙 이렇게 잘 먹여주시고, 자, 기름이 달궈졌는지 확인. 잘 달궈졌죠? 자, 기름 한 번 더 먹여주고 불을 약하게 줄여주세요. 자, 현재 온도가 꽤 높을 거라고 예상돼요. 190도, 꽤 높죠? 자, 지금부터 전을 만들어 줄 거예요. 팬이 워낙 크다 보니까 다 못 먹을 수 있는데, 자, 최대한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우와, 진짜 후라이팬 엄청 큰데요, 이거. 우와.
자, 이제 눌러서 조금씩 펼쳐줍니다. 뒤집는 것도 문제죠. 하지만 저는 비룡이니까 뒤집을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요건 뒤집개를 도와줄 큰 뚜껑입니다. 자, 오케이. 자, 뒤집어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샤. 자, 이제 요거를 자, 팬으로 옮겨주세요. 우와. 자, 끝에 기름 살짝 둘러주세요. 몇 방울씩만 톡톡톡톡. 전 부쳐지는 소리 ASMR. 요리왕비룡의 돼지고기 부추전 완성! 비도 오는데 밖에 먹으러 갈까요? 네, 여러분, 진짜 비가 많이 오죠? <laughs> 와, 이거 부침개 하는데 비가 딱 오더니 신기하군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간장 안 찍어 먹고 그냥 이 전 안에 있는 그 내용물들을 씹는 그 맛이 좋아서 저는 웬만하면 간장을 안 찍어 먹습니다. 조명이 없어서 아쉬워요. 아유, 죄송합니다. 음식이 잘 안 보이죠? 맛있어요. 와, 정말 이 비 오는 날에 저는 미쳤네요. 정말 미쳤어요. 여러분, 친구들이랑 전 먹으러 가면은요, 이 겉에 이 테두리 먼저 드셔야 돼요. 이렇게. 허허. 와, 바삭바삭. 와, 미쳤다. 여러분, 그럼 오늘 지금 가게 오픈 시간이 조금 늦어져서 맛있게 얼른 먹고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전 한 장. 그럼 삐룡!